에스와이 바자르의 다니엘 산체스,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의 팔라존 선수. 세트 스코어는 이 대 영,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가 앞서고 있습니다. 팔라존 선수 다시 한번 쓰리 쿠션으로 초구 성공.
항상 말씀드리지만 길게 가, 각도를 만들 수 있고 짧게 각도를 만들 수 있을 때 그 두 가지의 난이도가 비슷하다면 무조건 직접 치는 게 확률은 좋습니다.
네.
네. 물론 난이도가 뒤로 치는 게 쉽다면 그럼 당연히 뒤로 쳐야겠지만 지금처럼 오 대 오 확률이라 치면은 무조건 조금이라도 짧게 치는 게 쉬워요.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많이 들었지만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근데 맨날 하는 얘기 중에 하나예요.
네.
이 직접 치는 거를 무서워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동호인 분들 중에서.
자, 대회전 노란공.
자, 노란 공이, 노란 공이, 아, 네.
아, 절묘한 자리에서 딱 내공의 진로를 틀어 막았습니다.
아, 각도는 정말 잘 만들어줬는데 조금 아쉽게 키스가 나죠.
네. 조그만 득점하고 팔라존 선수 자리로 돌아왔고요. 이제 산체스 선수 일 세트에서 연속 득점 구 점을 한번 친 적이 있는데 쓰리 뱅크로 시작합니다. 삼 세트는 십오 점 경기. 아, 들어왔네요.
아, 좋습니다.
쓰리 뱅크 이 점짜리로 출발합니다.
화려한 쓰리뱅크는 모르겠지만 적당하게 있는 쓰리뱅크의 확률은 산체스 선수가 월등하게 더 좋을 거거든요. 뱅크샷 확률이 좀 적다고 치더라도 쓰리뱅크만큼은 또 일 점제 경기에서도 많이 치는 상황이기 때문에 분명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뒤돌려치기 가죠. 브릿지를 아주 짧게 하고 가볍게 탄력을 줘서 각도 만들어냅니다.
네. 얼핏 보면 그냥 평범한 뒤로 돌려치기처럼 보이네요.
아, 살짝 간결하게 약간의 임팩을 주고 약간의 낮은, 낮은 당점으로 얇게 끌어치는 느낌이죠.
네. 네.
그러면서 포지션을 또 만들어냈어요. 산체스 선수가 점점 본인의 모습을 갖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뒤돌려치기도 다시 한번 포지션. 아, 근데 이 공이 내공이 너무 많이 내려오네요. 일목적구 정확하게 세웠는데 이목적구가 조금 잘못 맞았습니다.
자, 앞돌리기 길게일지 아니면 뒤돌려치기를 뽑아서 직접 노릴지.
뒤로 돌려치기를 뽑는 쪽을 선택을 하는 것 같은데,
네, 살짝만 뽑아주면 되거든요. 네, 좋습니다.
아, 네. 자신감 있게 처리를 합니다.
PBA 테이블 자체가 워낙에 코너 반발도 세고 쿠션 반발이 셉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들은 이용하기 정말 좋죠.
네,
제 별명이라면서요? 체스형.
그렇죠.
네.
원래는 이제 노래 가사로 테스 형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거기 이제 테 대신 채만 넣어서.
네.
근데 반대로 또 세미 사이그노 선수를 친근하게 부르는 분들은 세미 형이라고도 많이 부르고요.
네.
예, 형들이 참 많네요.
어, 지금 멋진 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리버스인가요? 와.
와, 자, 와,
와.
제가 보는 것만으로 짜릿함이 느껴지는데요.
네. 와, 정말 내공에 밀림 끌림 전혀 없어요.
오, 저 거리에서.
네. 와, 저 어떻게 저렇게 조합을 시킬까요? 아, 정말 이거는 감상이네요. 감상.
네,
네. 자, 그리고 다시 뒤돌려치기 가는데 일목적구 타이밍이 조금 있습니다. 내공이 조금 느리게 오지 않게 컨트롤 해줘야 돼요. 내공이 조금 더 나오게. 그렇죠.
이 공도 성공하면서 또다시 연속 득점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쌓아나갑니다.
네. 산체스 선수의 팬분들이라면 오늘 이 경기를 보면서 역시 산체스였구나라는 말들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산체스 선수가 조금 흔들렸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점점 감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라존 선수도 분명히 그 무서움을 알 거고요.
자, 이건 더블 쿠션인가요?
네, 아래쪽으로 내리는 거죠. 어, 조금 덜 내려갔는데, 아, 네.
어, 좀 얇아 보이는데 이 공은 네, 투로 맞네요. 이대로 십오 점 치나 싶었던 아주 날카로운 공격들 여기에서 중단됐습니다.
두께가 얇진 않았고요.
네,
회전이 조금 더 들어갔어야 했을 것 같아요.
이 두께는 맞는데,
네, 두께는 뭐 저 정도 두께면 아주 무난한 두께인데 회전량이 조금 부족했죠.
네, 회전량이 부족한 건지 아니면 산체스 선수가 느끼기에 원 쿠션에서 반발이 약간 다른 건지, 예, 지금 산체스 선수의 반응으로는 반발이 좀 센데?
어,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이런 느낌이었어요.
네, 그런 것 같네요.
예.
그 PBA 테이블 자체가 워낙 반발이 좋아요.
그리고 그런 테이블에서 수많은 경험을 쌓았던 팔라존 선수 차분하게 한 점 치면서 자, 이제 추격을 이어나갑니다.
그쵸. 권재일 캐스터 말씀처럼 저 테이블에서 시간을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분명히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산체스 선수가 어, 조금 전 공을 몇 대회를 더 겪고 나서 쳤다면 지금이랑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었죠.
그렇죠. 자, 뒤돌려치기 각도.
코너 돌아서 이 속도면은 뭐 파박 튀는 것도 없을 거고.
그리고 제가 이 테이블에서 연습을 좀 하면서 느낀 건데 지금처럼 그 팔라존 선수처럼 날카로운 회전을 줬다기보다는 아래쪽 당점이긴 하지만 회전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항상 저 회전으로 치는 선수들이 유리합니다.
음,
네, 이 테이블 자체가 워낙에 꺾이는 게 이렇게 딱딱 꺾여지는 게 있어서 그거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거죠.
네. 여기에 맞는 안정감 있는 그 당점의 위치가 있는 거군요.
당점. 그렇죠. 네. 자, 이거 세웠어요.
더블 쿠션으로 바로 안 가면 코너로.
아, 코너가 조금 깊어 보이죠?
아하, 아예 장단을 태우지 못했습니다.
네. 아, 근데 정말 경기력 자체가 <laughs> 남다르네요. 두 선수의 경기력 자체가.
레전드인 선수와 지금 최강자의 반열에 오른 두 선수의 대결.
자, 그리고 다음 배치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산체스 선수의 얼굴 표정에서 나오는 것처럼 양쪽 뒤돌려치기가 어렵고 옆돌리기를 끌어가나요? 어, 옆돌리기 끌어.
그런 것 같죠?
그럼 일목적구와 내공의 교차 타이밍을 좀 만들어줘야 됩니다. 아예 보내놓고 가려고 그랬네요.
와, 너무 끌렸네요 이번엔.
네.
산체스 선수 삼 세트 첫 공타.
파란 공이 단장 쪽으로 거쳐지면서 쓰리 쿠션을 향해서 내공의 쓰리 쿠션 향해서 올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아예 두껍게 일목적구를 먼저 보내놓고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슬쩍 휘면서 끌리는 느낌을 원했을까요? 아니면 저렇게 가는 건데 너무 시작부터 끌려서 빠진 걸까요?
네, 처음 시작부터 끌린 거죠.
음.
네, 휘어지면은 각도가 너무 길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네. 자, 옆돌리기 예민하게 코너 언저리로 가줘야 됩니다. 한 원 포인트에서 반 포인트 사이쯤 잘 들어갔고요. 일단
넘어갈지 들어갈지.
조금 넘어가네요.
아, 네.
네.
팔라존 선수 삼 이닝 공타.
네. 저거보다, 저거보다 코너 쪽에 더 가까웠어야 했나 보네요. 조금 넉넉하게 돌아갔어요.
예. 살아있는 레전드 산체스 선수의 공격.
아, 지금 배치를 세워서, 네, 공수를 같이 노리겠다는 얘기죠.
세워서 앞돌리기로.
네, 지금은 조금 모자랐고요.
네, 일찌감치 초크 챙겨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산체스 선수의 특징 중 하나가 많은 팬들이 알고 계시지만 약간 다혈질 기질이 있어서 한 번 뭔가 꽂히면 그때부터 안 풀리고 꼬이는 걸로 좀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일 이닝에 연속 득점을 치다가 더블 쿠션 쳤는데 그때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그게 나왔잖아요.
네,
그 뒤로 안 풀리면 아, 그때 뭔가 꽂혔나 보다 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저렇게 잘 치는 선수들은 다, 어우,
이야, 기가 막히죠?
아, 진짜 기가 막히게 치네요.
네. 근데 지금 굉장히 잘 친 공인데 사이그노 선수가 전혜린 선수 공 굉장히 잘 쳤을 때랑 이 공 잘 들어갔을 때랑 표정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도 저 선수가 저 정도 치는 거는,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잘 쳤다, 이렇게 생각하는 정도겠죠.
예.
네, 그만큼 팔라존 선수를 인정하고 있을 거니까요. 진짜 하이 클래스 레벨 선수들끼리 치면은 그 초크 박수 있잖아요.
네.
그거 정말 어려운 거 아니면 안 쳐줘요.
그렇죠. 괜히 아무거나 치면은
네, 그쵸. 어, 마지막 회전이,
오, 자, 키스는 빠졌고 여기서 팽. 와, 정확합니다.
어, 지금도 권재일 캐스터도 그렇고 저도 속은 거예요.
왜요? 스핀볼이 아니었어요?
지금 보면 스핀볼 형태가 아니에요. 지금 보면. 보면은 스핀이 그냥 평범한 스핀 상-, 상태인 거예요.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예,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죠.
스핀볼처럼 락 도는 그런 느낌이 아니네요. 네.
그러니까 보면은 팔라존 선수가 진짜 그 탁월한 장점들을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스핀볼 칠 때 스핀볼을 치는데 지금도 스핀볼이 아니었죠.
네.
저도 상단에서 봤을 땐 당연히 스핀볼인 줄 알았는데, 자, 그리고 뒤돌려치기 형태. 아,
아, 정말 소름 돋는데요.
정말 잘 치네요. 정말 잘 치네요. 네. 아, 정말 잘 치네요.
분위기 전환이 너무나도 자유자재예요.
네, 맞아요. 자, 이제 숙제가 왔는데요. 난구가 한번 왔습니다.
아, 네. 이 최고의 레벨에 있는 선수들에게 난구가 오면 저는 기대가 먼저 됩니다.
<laughs> 자, 이걸, 아, 자, 여기서 힘이, 힘이,
이걸 어, 자, 자, 어, 탔어요. 탔어요. 그리고 굴러, 굴러, 굴러서 지하하.
아, 정말,
난구 사냥꾼 하비에르 팔라존. 예, 멋집니다.
아,
저는 신기한 게 오픈 브릿지로 저 속도로 치는 게 상상이 잘 안 돼요.
그만큼 연습을 많이 한 거죠.
예, 와.
네.
자, 그리고 쉬운 공이 왔습니다.
이번엔 되돌리기.
여기서 포지션이 어떻게 설지가 중요한데 다음 배치가
네. 맞고 빠져나오는데
네, 그죠. 포지션 플레이가 하기가 쉽진 않은 상황이었어요.
네, 만만치 않지만 일단 성공하면서 역전.
득점에는 정말 쉬운 상황이긴 하지만 포지션을 만들기엔 정말 녹록지 않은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만큼 어려운 공이 섰고 옆돌리기 짧게를 갈까요? 더블 쿠션을 갈까요?
앞돌리기 길게 가지 않고요.
앞돌리기 길게로 가네요. 앞돌리기 길게가 제일 어려운 선택 같은데 일단은 상대방에게 공을 열어주고 싶은 생각이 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죠?
아, 두께가 조금.
어느 정도 수비를 생각하고 보내놓은 거죠.
근데 이게 괜찮게 들어가면 수비지만 안 괜찮게 들어가면 뱅크샷이거든요.
그렇죠. 팔라존 선수의 능력치라면 옆돌리기 짧게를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었을 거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쳤을 때 수비가 당연히 안 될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비를 생각을 했는데 어, one bank 넣어치기 가나요? 아, one bank 접시 형태 회전이 많다는 건 저 당, 장쿠션을 맞추겠다는 얘기인가요?
흰 공으로. 네.
아, 장쿠션을 맞추겠다는 얘긴.
오, 자, 이게 아, 어머나 세상인데요.
와, 이게 아, 이거는 산체스 선수가 너무 잘 친 공인데 테이블에 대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너가 워낙 세고 네, 회전이 워낙 잘 받거든요.
예.
지금 저렇게 들어갔는데 이렇게 빠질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안 했을 거예요. 회전을 많이 주는 순간 네, 지금 좀 어이없어하는 표정이죠.
아, 이게 안 들어갈 수는 있는데 산체스 선수 입장에서는 앞서 한번 음, 했는데 지금 한 번 더 아, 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거 거듭되면 안 좋거든요.
맞아요. 자,
그리고 팔라존 선수 뱅크샷 이게 오, 자, 자
자, 힘이, 힘이 어떻습니까?
가나요? 멈추지 않고 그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멋진 뱅크샷.
와.
야, 사이그너 선수마저도 광대가 승천하게 만드는 멋진 뱅크샷.
자, 이거를 친 것도 대단한데 이 선택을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습니까? 저는 그게 진짜 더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산체스 선수 <laughs> 표정이 굳어집니다.
예, 이거는 에스와이 팀 선수들도 놀랐을 것 같아요.
그쵸.
예,
아무리 팔라존 선수가 잘한다고 해도 저렇게 잘하는 거는, 아, 지금 돌아나가네요.
예.
이게 이렇게 돌아나갔을 때 세이프티가 되는 것까지 <laughs> 생각했을까요?
그건 저는 상상 못합니다.
예.
<laughs> 그 정도까지는 저도 상상이 안 되고.
아, 물론 이게 들어가는 코스로 간 다음에도 장에, 아, 단에서 벗어나지 않게 쭉 뻗어가려면 이 속도로 치는 게 더 좋긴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돌면 완벽한 세이프티네요.
자, 지금 진짜 칠 게 없어 보입니다. 밀어서 one bank를 치기에도 너무나 어렵고 two bank는 더 어렵고요. 비껴치기 더블 쿠션 키스 빼려면 정말 얇은 두께가 필요한데 그 두께에서는 각도 만들기도 어렵고요.
네. 오 이닝밖에 안 됐는데 스코어는 칠 대 십. 그리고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지금 몇 이닝이 갔는지 생각지도 못했어요.
네. 그렇죠. 자, 정말 밀림을 없이 흰 공에 비껴치기가 가능은 하거든요. 근데 저 내공도 붙어있고 당점, 낮은 당점 주기도 어려운데 밀림 없이 치기도 정말 어려울 것 같고.
밀어서 장 맞고 왼쪽 단 맞고 되돌리기처럼.
자, 쓰리, 쓰리 쿠션 다 태우려고 하나요? 저 좁은 공간? 비껴치기 더블 쿠션인가요? 비껴치기 더블 쿠션으로 얇게 노렸는데. 아, 네.
아하, 네. 갑자기 뭔가 눈앞에 광활한 사막이 펼쳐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키스는 정말 잘 뺐는데 저 두께, 저 분리각이 예측이 정말 덜 되거든요.
예.
네. 저 얇은 두께의 분리각은 정말 미묘한 차이로 크기 때문에 각도를 맞추지 못했습니다.
팔라존 선수가 다섯 점을 먼저 득점하게 되면 세트 스코어는 삼 대 영이 됐는데요.
비껴치기 더블 쿠션. 어, 요거 각도가 조금 모자르네요.
아, 이 공은 네, 쓰리에서 좀 퍼지는데요. 의원님 그거 아세요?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가 지난 시즌에 사 대 영 승리가 한 번도 없었던 유일한 팀이었습니다.
<laughs> 그건 몰랐습니다.
모든 팀이 사 대 영 승리를 최소 한 번 이상 했는데 휴온스만 사 대 영으로 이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번, 네. 그렇군요. 정말 좀 그 멘트를 듣고 나면 좀 뼈 아플 것 같은데요, 휴온스 선수들이. 아, 이거.
아, 이것도 안 들어갔어요, 산체스 선수.
자, 지금 세 번째 불운이에요.
자, 큐도 한번 이렇게 음 하면서 잡아보고.
아,
지금 산체스 선수 같은 상황에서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 지구상에 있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세 번 다 너무나 잘 친 공들이 다 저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산체스 선수 지금 이 이닝부터 육 이닝까지 오 연속 공타예요.
아,
옆돌리기. 아, 이 공이 아하.
자, 회전이, 어, 모자랐어요.
네.
자, 지금 심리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상황에서 요 조금 예민한 두께가 어떨지 또 산체스 선수 봐볼 거고요. 자, 지금은 원쿠션이 조금 덜 들어갔네요.
네.
네.
근데 또 알고도 더 깊게 넣기는 좀 부담이 되고,
그렇죠.
이번엔 산체스 선수 간절히 원하는 득점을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예민한 두께인데요, 그래도.
워낙 부드럽게 잘 치는 선수니까요.
오, 네, 성공합니다.
네, 성공합니다. 약간 움찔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저 움찔, 움찔했을 것 같아요. 쉽지 않은 각도예요.
예.
네. 두께 자체가 워낙 예민한 대략 한 사분의 일 두께 언저리 두께를 맞춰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게 또 뭐 한 네 칸 정도 거리가 너무 먼 그런 상황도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다행이었죠.
예.
자, 옆돌리기. 이것도 예민해요.
내공도 붙어있고
네, 속도감을 잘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아, 키스 기가 막히게 뺐고요.
득점도
아, 만들어냅니다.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 예.
네. 자, 지금 저게 상단 화면으로 봤기 때문에 키스가 좀 자연스럽게 빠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저렇게 키스 빠지는 건 정말 예민하게 빠지는 거예요.
네. 네.
잘 쳤습니다.
이번엔 뱅크샷입니다.
자, 생각보다 깊게 들어가야죠, 원쿠션이. 자, 좋습니다.
네, 차분하게 one bank 성공시키면서 두 점짜리 잡아내고 역전.
아, 근데 오늘 경기가 너무 재밌네요.
그렇죠.
네. 이 확실히 팀리그가 이제 일 차가 점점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확실히 선수들이 적응도 되고 실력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첫째 날, 둘째 날에는 사 대 삼 경기가 정말 많았던 게 선수들이 적응도 해야 되지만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 거였거든요.
그렇죠.
삼 일차부터는 사 대 삼 풀세트 경기가 많이 안 나왔고 사 일차에는 사 대 삼 경기가 아예 없었습니다.
네.
어, 근데 이게 아하,
자, 이게 뭡니까? 아, 자, 이거,
지금 포지션도 안 되고 득점도 안 됐어요.
예, 이건 실수였던 것 같아요.
예.
자, 이 배치가 실수가 나오네요. 뭐 사람이라면 실수할 수 있죠.
네.
네. 지금까지 운이 좀 없어서 안 들어간 공이었다 치면 요거는 조금 본인 스스로가 인정할 만한 실수였거든요.
그리고 팔라존 선수에게는 기회가 아, 온 줄 알았는데 키스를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어, 네. 네, 내공이 너무 붙어 있었죠.
내공이 붙은 상황에서 분리각을 내, 내다 보니까, 네, 분리각을 내려다가 보니까 두께가 미스가 좀 났죠.
네. 승부의 신이 에스와이 바자르를 외면하지는 않았네요. 산체스 선수가 살아날 것 같은 순간에 실수를 했지만 또 기회가 오지 않습니까?
네, 지금도 배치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비껴치기 길게 쓰리인가요? 짧게인가요?
스치듯 지나가면 짧게도 나올 것 같고요. 자, 각도 짧게. 아, 좋습니다.
아, 좋네요. 네.
자, 얇은 두께 잘 서-, 선택을 해줬고, 두께도 두께지만 이런 공들은 일목적구를 살짝 이기고 가주는 스트로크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 산체스 선수가 진짜 표본을 보여주네요.
네. 스트로크의 정석, 교과서 뭐 이런 표현이 한 오십 년째 따라오고 있나요?
오십 년째 가까이 되나요? 오십 년은 안 되지 않나요?
아, 예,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자, 비껴치기 갑니다. 자, 회전 조절을 잘 해준 것 같은데 조금 부족한가요? 맞나요?
마지막 회전량이 아, 예.
조금 부족하네요. 네.
저는 맥시멈 플레이로 이렇게 가는 줄 알았거든요.
아, 맥시멈 플레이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회전량이.
네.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득점은 안 됐지만 무엇보다도 어려운 공을 줘야 할 그런 타이밍에서 자, 산체스 선수는 아, 네.
근데 지금, 지금 배치는 뭐 쉽진 않지만 일목적구와 내공의 기울기가 워낙 좋기 때문에, 네.
해볼 만한
어, 근데 넘어갔어요.
아, 네. 팔라존 선수도 지금 갑자기 조금 이상해졌어요.
넘어간 것도 넘어간 건데, 네, 스트로크가 조금 덜 전달됐죠. 두께가 두껍지, 두껍게 맞지 않았는데 힘이 모자릅니다.
네.
각도가 저렇게 넘어갔다는 건 두꺼웠다는 얘기는 아닐 것이고, 네, 힘이 저렇게 없다는 것 자체가 조금 스트로크 느낌이 좀 자신감이 떨어졌다는 것 같아요.
네. 앞서 육 이닝에 더블 쿠션을 한번 쳤을 때 쓰리에서 튕겨야 되는데 옆으로 퍼져서 안 들어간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그 반대 상황 아닌가요? 예.
네.
산체스 선수 석점 남은 상황에서 플러스 형태의 뱅크샷. 자, 가운데로 멋지게 뚫고 들어갑니다.
하하하. 정말 볼링 치는 느낌이네요.
네.
정말 저 가운데를 뚫고 지나갑니다.
스트라이크네요. 네.
네.
아, 이게 아예 안 맞고 지나갔으면 정말 레전드인데 그 정도의 틈은 아니었나 보네요.
<laughs> 네. 만약에 안 맞고 지나갔으면 정말 서운했겠죠.
예.
자, 산체스 선수라면 멋진 끌어치기를 한번 보여줄 만도 한 공인데, 어, 비껴치기로 키스를 빼려면 일목적구 좀 두껍게 처리하고 갈까요?
두껍게 밀어, 어, 이거를,
어, 이거를 자, 탔어요. 어, 그런데 그런데 와, 이거 쳐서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와, 이거를, <laughs> 이거를, 야, 이렇게 운이 없, 운이라고 이건 표현해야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건 운인 것 같아요.
네.
이게 퍼져서 가는 것도 아니고 이 속도감으로 팍팍 튀어서 가는데 안 들어간다는 건
야, 정말 이렇게 빠지는 건 진짜 불운입니다. 오늘 이 불운이 한 네 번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좁은 입사반사 각에서 이렇게 세워지는 상태에서 참 저 공이 저렇게 아쉽게 절로 갑니다.
네.
어, 그리고 팔라존 선수 오 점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근데 공이 지금,
옆돌리기부터 시작하는데 포지션 할 수 있는 옆돌리기가 왔어요.
네,
자, 십 이닝 하비에르 팔라존 선수 과연 여기서 몇 점을 보탤 수 있을까요? 산체스 선수 입장에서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이런 기분이 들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지금 딱 그 대사처럼 갈 것 같고요.
네.
전혜린 선수인가요? 두 손 모아 기도하고 있습니다. 손이 참 크네요. 자, 대회전. 일목적구를 내리고 가는 게 좀 더 편해 보이는데 교차로 보내놨고요.
자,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들어가고 다음 공이 뭐 아예 칠 공이 없는 상황보단 나아 보입니다.
자, 다 공 자체가 세워치기를 쳐야 될 것 같은데 비껴서, 비껴 세워치기로요.
네. 근데 그렇게 친다면 두께를 어느 정도 써야 된다는 얘긴데 그럼 키스 위험이 좀 예.
키스의 위험이 좀 있죠. 그렇다고 지금 대회전을 가기에는 부담스럽죠. 회전력을 죽여서 대회전 가는 것도 어차피 키스가 위험해요. 저 위치에 있는 파란 공을 띄워주기는 정말 싫을 거고요. 파란 공을 건들기는 정말 싫을 거고요.
예. 비껴치기로 가는 것 같네요.
네, 비껴치기 형태로 가겠죠. 아니면 대회전을 회전 죽이고 갈 수도 있어요.
여기서 키스가 아, 역시 이게 해결하기 어려운 숙제였네요.
그렇죠.
네. 팔라존 선수가 요번 이닝에 받았던 옆돌리기 자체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었는데 뒷공이 조금 따라주지 않으면서 공격이 중단됐고 세트 포인트 산체스 선수.
자, 일목적구 두껍게 처리하기가 조금은 불편합니다.
오늘 요런 여-, 기울기 옆돌리기 실수가 좀 있었는데,
자, 자, 그래도 각도 줄여주나요? 아, 좋습니다.
네! 하하.
네.
산체스 선수 오늘 경기가 묘하게 흘러간다. 정말 힘들다라는 느낌을 받기는 했지만 그래도 제 몫은 해줍니다.
아, 그리고 산체스 선수가 정말 운이 없는 상황들이 몇 번 있었거든요.
몇 번 정도도 아니에요.
네, <laughs> 맞아요.
예, 대여섯 번 정도.
맞아요.
예.
근데도 역시 산체스 선수 이제 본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산체스 선수에게 위기가 여러 차례 찾아온 걸 팔라존 선수가 잘 이용을 하지 못했던 게 좀 뼈아픈 패배로 이어지네요.